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나까TV 고은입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구독자 오백 명 감사 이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오! 어, 이게 무슨 이벤트냐면 제가 다나까티비를 맡게 된 이후에 구독자가 두 배나 껑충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 다나까가 감사의 의미로 소소한 선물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이벤트 참여 방법은 첫 번째, 유튜브 구독자에 한해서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유튜브 구독 또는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구독을 누르신 후 이벤트 영상 댓글창에 원하시는 상품 번호와 자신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세요. 세 번째, 그러고 나서 제가 이 주 동안 댓글창 열심히 보다가 다다음 주 이 시간에 영상으로 추첨을 하겠습니다. 마음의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이벤트 선물 설명을 할 거예요. 우선 첫 번째, 여름 낚시 더위를 피하시고 싶은 분들을 위한 세트 일 번. 아무래도 여름 낚시는 많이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태양을 피하시고 싶은 분들을 위한 세트 일 번을 준비해봤습니다. 세트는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쿨토시, 그리고 쿨 멀티 스카프, 그리고 선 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선 스틱은, 어, 안수곤 프로님이 필드 스텝으로 계신 카포스에서 나온 선 스틱입니다. 수면 반사광에 강한 낚시 전용 선 스틱입니다. 이, 이 선 스틱은 다른 선크림이랑 다르게 굳이 짜서 쓰지 않고 이런 식으로 바르면 돼서 되게 편하고 컴팩트해서 되게 되게 편했어요. 저도 써봤는데 이렇게 총 세 가지 태양을 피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세트 일 번을 구성해봤습니다. 네, 두 번째 세트는 배스 세트 이 번인데요. 어, 첫 번째는 이렇게 다니키 웜을 제가 준비해봤어요. 이거 다들 아시죠? 유명한 거. 이거는 보보스 오 점 팔 공일이 번입니다. 공일이 번 색깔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반짝반짝. 그리고 진짜 대망의, 이거 원래 경매에 내놓으려고 했는데, 어, 제가 가져왔어요. 이것은 라팔라 메쉬 모자란 건데 무려 팔십 주년, 이거 보이시죠? 팔십 주년 한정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한번 가져왔습니다. 어, 완전 이쁘지 않아요? 진짜, 진짜 이쁘죠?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애정하는, 어, fishing floating gripper인데요. 어, 이거는 다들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는 아시죠? 이거 되게 써봤는데 물에도 잘 뜨고 한 손으로도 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배스가 잘 안 잡혀서 사용할 일이 잘 없지만 그래도 되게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네. 그래서 세트 이 번은 이렇게 세 가지로 준비해봤어요. 배스 세트 이 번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상품은 어, 라메텍 전자찌 세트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총원평 원터치인데요. 제로, 비, 이 비, 삼 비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디님 불 좀 꺼주세요. 네, 이 제품의 옆부분 보시면 검은색 부분이 있어요. 이 검은색 부분을 누르면 초록색, 파랑색, 빨간색 이렇게 세 가지 불빛이 나오는데, 그리고 입질이 왔다 하면 이렇게 반짝반짝거려서 다른 찌들이랑 헷갈리지도 않고 어, 입질 파악이 빨라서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세트 삼 번은 이렇게 라메텍 전자찌 세트 삼 번으로 구성해봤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네 번째는 바로바로 다나까 모자입니다. 아, 이거는, 아, 이건 진짜 구하기 힘든 건데, 이거 사실 제가 만들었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달라는 사람 연락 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제가 애정이 담긴 모자입니다, 여러분. 진짜. 네, 이쁘죠? 그리고 요즘 또 에깅 시즌이잖아요. 네, 그래서 다나까 회원들 보니까 이 조행기에 무늬오징어 조행기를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나까 회원들을 위해 야마시타 에그왕 케이크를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이거 되게 인기 많더라고요. 저희 회원들 조행기 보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세트 사 번은 이렇게 총 두 가지 완전 인기템들만 가져왔습니다. 완전 예쁘죠? 네, 제가 만들었어요. 네, 다섯 번째 상품은 어, 마루우지 원줄 세트입니다. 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마루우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세 가지로 제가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이거 에프프릭스 이 점 이오호인데요. 이것도 핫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메가플로트 이 호 줄. 이것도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는 바로 다나카샵 완전 인기, 완전 인기템인데요. 레전드 삼 호줄이라고 합니다. 네, 이것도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세트 구성은 세 가지로 되어 있고요. 세트 오 번, 세트 오 번 마루우지 세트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여섯 번째 세트는 태클 박스 세트입니다, 여러분. 네. 짜자잔! 바로 이 세트인데요. 첫 번째로 어, 제이오 태클 박스 다들 좋은 거 아시죠? 이거 제가 쓰려고 숨겨놨던 건데 하, 이거 이렇게 과감히 내놓게 되었습니다. 네.
이름은 브이에스 삼공칠공. 네, 되게 좋은데, 그리고 이거 하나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네, 이거는 플라노 태클 박스고요. 어, 이거 루어 전용인데 되게 오목조목 잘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콤팩트해서 가지고 다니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루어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세트 육 번은 이렇게 태클 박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상품 소개가 다 끝났어요. 네. 원하시는 상품 있으신가요? 저와 다나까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많은 다나까 이벤트와 어, 재밌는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이라도 구독, 구독 미, 네, 얼른 댓글 달러오세요, 여러분. 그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 안녕.